아나니아를 통하여 눈에서 비닐이 벗겨지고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강건해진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머물게 됩니다. 그 이전까지는 복음 전하는 자들을 박해하는 자에서 이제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는 전도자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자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어제까지 예루살렘에서 예수의 이름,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더냐? 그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사울은 힘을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날이 지남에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합니다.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고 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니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달아 성벽으로 내려 도망치게 됩니다. 다메섹에서 예루살렘으로 도망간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 만나기를 원하나 제자들이 그를 두려워하여 그가 예수님의 제자됨을 믿지 않게 됩니다. 그럴 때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게 됩니다. 우리들은 선입견이라는 것 때문에 종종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사울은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자들을 박해하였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에 백팔십 도 뒤바뀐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전에 그에 대한 소문이 사도들을 두렵게 했던 것이죠. 그럴 때 나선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사도들에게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그 이전과 이후의 삶이 판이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어정쩡하게 나 믿어가 아니라 믿기 전과 믿은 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 다시 태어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헬라파 유대인들마저 사울을 죽이려고 힘쓰니 형제들이 그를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고향 다소로 내려가게 됩니다. 계속해서 사울을 죽이려고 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 하나 복음은 온 유대와 갈릴리아 사마리아와 모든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욱 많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들의 열심과 노력으로 복음을 전하고 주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복음의 진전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복음의 능력과 성령님의 일하심을 통하여 계속해서 퍼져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복음으로 충만하여지고 든든히 서가며 주를 경외할 때 성령께서 우리들을 통하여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은혜 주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거룩한 하루의 삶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